자, 이건 여기까지는 예, 제 실전 바둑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갖다 붙였는데 실전에서는 그 그대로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릴 것처럼 진행되지 않고 이 안쪽으로 받았습니다만 이 바깥쪽으로 받는 게 인공지능 카타고로 돌려봤더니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선의 진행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쳐서 올리는 거죠. 그리고 단수 치고 여기서 단수를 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수 치고 나올 때 지금 축관계 이런 거에서 요돌은 나중에 몰렸을 때 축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 흑돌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백은 어느로 둬도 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요거는 아, 축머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축이 될 수가 없어요. 모양상. 그렇기 때문에 여기 끊는 거고요. 그리고 단수 치고 여기 뻗는 게 이 장면에서는 이게 최선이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백이 다른 데 두면 요렇게 해서 요건 축입니다. 그래서 이게 흑이 뻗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뻗는 수는 요 백돌을 손을 빼고 다른 데 어디 뒀다가는 이렇게 단수 쳐서 축으로 될 때 그때만 둘 수 있는 수입니다. 이 정석이 축하고도 관계돼 있다. 그걸 같이 아셔야 되는 대목입니다. 그러면 백은 여기서 축을 피해야 되니까 여기 꼬부려야 되고요. 그때 백이 하나 밀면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흑이 손을 빼면 안 돼요. 백이 여기를 막고 젖히면 귀에서 큰 수가 납니다. 따라서 흑은 귀를 하나 잡아야 되는 거고요. 이때 하나 뻗어서 어느 쪽으로 둘지를 물어보는데 지금은 예, 이쪽으로 받는 게 정수예요. 그러면 여기 한 칸 뛰는 데까지. 다음에 이제 여기 삼, 삼에 흑이 들어가라고 그러는데 여기까지의 진행은 백이 영 점 사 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 여기까지 정석이 진행된 다음에 소목, 눈목자 굳힘에 붙이는 게 좋은 타이밍이었다. 이 흑백 간의 최선인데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즉 여기서 안쪽으로 받았으면 백이 조금 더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이다. 자, 이런 거 하나 공부해 보시고, 제가 이렇게 못 떴습니다. 두 번째 바둑 하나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제이십육 회 지에스 칼테스배 십육 강전에서 신진서 구단과 이원영 팔 단의 바둑인데요. 당시 우하기에서 아주 나왔던 모양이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붙였죠. 이 신진서 구단이 이런 식으로 소목 눈목자 굳힘에 바로 붙이는 수를 아주 즐겨 쓰는데요. 여기서 바깥쪽으로 젖혔고요. 안쪽 젖히고 요렇게. 이원영 팔 단도 공부 열심히 하는 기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석 진행이고요. 그리고 실전은 이렇게 됐어요. 근데 요 단수를 친 수가 잘못됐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약간의 실수라고 그 인공지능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둬서 여기 빵 따냄에서 흑이 무지하게 기분 좋은 것 같았는데 실제는 여길 두고 밑을 빠지니까 이걸 빠질 수는 없죠. 빠지면은 나와서 안 되니까 따내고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그나마 이 오른쪽으로 단수를 쳤으면 흑이 약간 불리한 선에서 그냥 그치는 건데, 실전에서는 여기로 한 칸 뛰는 바람에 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실전에 여기를 단수치고 여기 한 칸 뛰었는데 요건 조금 덜 좋아진 거고요. 최선으로 좋으려면 여기 붙였어야 합니다. 넣을 때 여기를 끼우고 먹여치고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게 백이 더 유리해요. 이렇게 뒀으면 백의 승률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요밖에 안 뒀는데. 그러니까 이, 이 정석 진행이 이렇게 되면 정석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백이 좋은 거죠. 이게 그래서 당시에 아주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이 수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잘못되기 시작했던 거는 자, 이 장면에서 잡았잖아요. 그리고 요 젖혔을 때 여기서 요 이쪽으로 받아준 수가 조금 실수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두는 게 좋으냐? 그냥 여기서는 요 도로의 배석 관계상 이렇게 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단수 치고 나갈 때 또 단수 치고 나갈 때 요거 나오면 이것도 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는 데까지. 자, 이렇게 두는 게 흑의 최선인데 요거는 흑의 승률이 사십칠 점 삼. 그러니까 어, 애초에 처음 막 시작했을 때 흑이 약간 나쁘잖아요. 그거에서 그대로 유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백이 여기 갖다 붙인 거, 소목 눈목자 붙임에 밖으로 가, 갖다 붙였을 때 이후에 최선의 진행은 지금은 이거다. 이게 그때그때 달라요. 진짜 전부 다 외우기 힘들 정도로 그때그때 다른데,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런 게 하나 있고요. 자, 그러면 요거 빼놓고 다른 바둑 다시 한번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바둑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만 요 소목 눈목자 굳힘에 바로 갖다 붙이는 수를 좋아하는 거냐? 아닙니다. 박정환 구단도 좋아해요. 박정환 구단도 여기서 바로 갖다 붙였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은 여기다 갖다 붙인 수가 최선이 아니었어요. 그냥 좌하귀를 받아주라고 했습니다. 근데 갖다 붙였어요. 그럼 이후 어떻게 진행이 됐냐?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또 바깥쪽 젖힘을 했죠. 이땐 또 경우의 수가 달라집니다. 자, 여기다 두고 치고 올라왔죠. 그리고 나올 때 여기에서 인공지능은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최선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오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끊습니다. 그러면 단수를 치고 여기를 잇고 이렇게 두고 단수를 치면 따고 이렇게 축으로 먹어라. 이게 절의 추천이에요. 요건 절의 추천입니다. 절의 추천으로 흑의 오십삼 점 오 퍼센트. 절의 추천으로 이게 가장 좋다고 한 건데 요거는 요렇게 나오는 요 축이 이돌 때문에 백이 축이 좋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대신 축머리 당하면 받아야겠죠. 이런 게 있고요. 근데 절해가 제일 센 프로그램인 건 맞지만 절해는 일정 시간 내에서의 참고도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길게 했을 때 그 카타고의 수가 더 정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카타고는 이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그러면 카타고는 어떻게 두라고 하느냐? 일단 여기 단수 치고 나오고 여기 끊고 밑으로 단수 치고, 아까 절에는 여기 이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받으라고 했는데 카타고는 그렇게 두지 않고 그냥 이걸 단수 치라는 거예요. 단수를 치면 흑이 이걸 받아야죠. 이때는 축이 백이 좋기 때문에 흑은 받아야 됩니다. 그때 따내고 여기 흑이 뻗어야죠. 여기 막히는 게 너무 아프니까 선수입니다. 이때 이 자리도 굉장히 커요. 이 자리도 굉장히 크긴 한데 지금은 값어치가 조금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 값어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이 자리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진행되면 백이 조금 나빠요. 크기 영 점 삼 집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 타이밍에 여기 갖다 붙인 수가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소목 눈목자 굳힘에 바로 갖다 붙인 타이밍이 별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백이 영 점 이 집 정도 좋아야 되는데 지금 영 점 삼 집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수는 좋지 않았다. 이렇게 흑이 최선을 뒀으면 흑이 좋았다 라고 카타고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됐냐? 실전에서는 이렇게 안 됐죠. 실전에서 여기 쳐서 올리는 수를 신진서 구단이 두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뒀냐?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단수 친 다음에 이렇게 뻗고 나서는 거의 외길입니다. 이렇게 같이 한 번 더 밀고 여기를 젖히고 잡고 이렇게 잇고 젖혀 있고 이렇게 됐는데요. 다음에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뒀습니다만 카타고절의 공통으로 이 장면에서는 원래 여기 지키라고 해요. 여기를 지켰으면 어, 백이 영 점 칠 집이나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단수를 안 치고 흑이 여기 단수를 안 치고 그 이쪽으로 단수 치고 나온 수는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잘못 둔 수라는 거죠. 여기 단수 친 게 한 집이나 손해라는 거예요. 이렇게 뒀으면 백이 영 점 칠 집 우세, 승률 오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두는 거와 음, 아까 거와는 좀 차이가 있죠. 좀 여기가 좀 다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카타고가 추천했던 수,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하고 나올 때 끊고요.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둘 때 이걸 잡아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 두면 이렇게 두고, 여기가 값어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좋다고 그랬어요. 요 진행은. 그런데 이제 다시 앞에 그 신진서 구단과 그 이원영 팔 단의 바둑, 그 바둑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 바둑에서 아까처럼 여기를 치는 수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기를 치면 이제 나와야죠. 그리고 여기 둘 때 여기를 끊으면 역시 그 밑으로 단수 치고 요 단수를 치면 축이 역시 백이 좋기 때문에 흑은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따내고 이렇게 두고 백은 여기를 아예 두게 되는데요. 이렇게 진행되는 거 아까하고 똑같죠. 신진서 박정환 구단. 그, 바, 그 바둑에서는 이렇게 되면 흑이 좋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백이 좋다고 합니다. 무슨 차이가 있죠? 아까는 이렇게 됐을 때 이쪽에 그 누구 돌이 있었나요? 아까는 그 여기 뒀을 때 이 돌과 같은 색 돌이 있었어요. 같은 색 돌로 여기까지 백돌이 있었습니다. 요 자리에 백돌이 있었고 요, 자, 요 돌도 백돌이었던 거예요. 딴의 모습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그 여기 막는 자리가, 밀고 나온 자리가 굉장히 크죠. 밀고 나와서 여기 집이 안 되게 하는 게. 그래서 흑이 좋았던 거예요. 흑이. 근데 지금은 여기 아무것도 없고 이 상황이기 때문에 흑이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기를 밀 이유가 없죠. 지금도 미는 게 꽤 크긴 한데 여기도 꽤 커요. 여기와 여기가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를 밀어서 지금 흑이 영 점 사 집 나쁩니다. 그러니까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 형태가 달라지는데 지금 여기 미는 게 별로 안 크다는 거예요. 왜냐? 아까에 비해서 안 크다는 거예요. 크긴 크지만 아까에 비해서는 안 크다. 아까는 이 상황에서 여기 밀면 그 백이 여기를 안 받아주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백이 여기 돌이 있다. 그리고 이 돌도 백돌이다. 그럼 여기 미는 게 엄청 커지죠. 그러면 이 정석이 흑이 좋은 거고, 지금처럼 이 돌이 없죠. 이 돌이 없이 여기를 밀면 백이 여기를 두겠습니까? 이쪽을 두겠죠. 여기가 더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십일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나쁘다.
그러니까 이쪽에 백돌이 있느냐 없느냐로 이 정석 진행이 됐을 때 거의 한 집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지금 이런 형태, 또 앞으로 와서 이런 소목, 눈목자 굳힘에 바로 갖다 붙이는 이런 수를 초고수들이 즐겨두는 거죠. 상대가 여기에서 어떻게 받는지 미리미리 응수타진을 하는 거예요. 미리 응수타진을 해서 상대가 이렇게 받을 건지 저렇게 받을 건지 그에 따라서 이 바둑의 그 전체적인 전략을 바꿔나가겠다 하고 미리 처음부터 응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진짜 신진서, 박정환 구단 같은 초고수들이 아주 즐겨 사용하는 진짜 난해하고 어려운 정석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솔직히 신진서 구단, 박정환 구단 같은 수 읽기는 할 수 없죠. 물론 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흉내는 낼 수 있죠. 흉내를 내보면서 그런 수들의 의미 하나하나를 공부하고 조금씩 그 의미를 이해한다면은 기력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그렇게 올라가는 생각을 하면서 두는 바둑을 뒀을 때 실력이 더 빨리 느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눈목자 굳힘, 소목의 눈목자 굳힘에 백이 붙였을 때 바깥쪽으로 젖히는 수에 대한 여러 가지 변화, 오늘 대략 한 네다섯 가지 정도 정석 공부를 했는데요. 다 다릅니다. 어느 게 최선이고 어느 게 정답이다 없어요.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거 하나하나를 그래도 조금씩 익혀두시고 그 수순 하나하나의 의미도 익혀두신다면 진짜 초고수 대열까지는 안 되더라도 아마 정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아마 정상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같이 공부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